로지스틱스와 함께하게 될 신규 인턴 입사자들이 특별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솔 로지스틱스에 보다 빨리 적응하고 프로페셔널한 사원으로 거듭나기 위해서였는데요. 삼 일 동안 이어진 다양한 교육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한층 쌓아 올렸습니다. 사원들은 앞서 진행된 이틀간의 본사 현장 교육을 통해 로지스틱스 사업 이해도를 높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회사의 전략과 비전, 조직, 각 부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교육과정의 마지막 일정으로 진행된 이날 교육에서는 실제 업무 수행에 큰 도움이 될 내용들로 가득 채워졌는데요. 인턴 사원들은 먼저 비즈니스 글쓰기를 주제로 다양한 스킬들을 습득했습니다. 보고서, 기획서 등 비즈니스 문서를 쓰는 법부터 시작해 업무 이메일을 작성하는 꿀팁까지 전수받았는데요. 깔끔한 문장을 쓰기 위한 방법과 보다 전문성 있는 문서를 완성하기 위한 편집 기술까지 배우며 프로 직장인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어진 교육은 퍼스널 컬러 이론 강의와 진단을 통한 이미지 메이킹 방법이었는데요. 흥미롭고 재미있는 컨텐츠를 통해 본인의 이미지 메이킹은 물론 비즈니스 매너와 스킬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직접 실습해보고 또 피드백을 받으며 많은 스킬을 착실히 습득해 나간 사원들. 차근차근 역량을 쌓아나간 의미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실제로 업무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스킬들을 배울 수 있어서 유익했고, 앞으로도 자기 개발을 통해서 발전하는 인재가 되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이 말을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대방에 공감해주고 경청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배웠습니다. 앞으로 신입사원으로서 회사 들어가서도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 단계 더 성장하기 위해 삼 일간의 교육 일정을 마친 신규 인턴 사원들. 한솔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든든한 재목으로 자라나길 바랍니다.